마트 왔습니다. 코스트코인데 다른 마트 또 간다고 합니다. 지금 짐 지키고 있습니다. 애들은 저기 있고 짐 지키고 있습니다. 코스트코 장 보고 나왔습니다. 이제 짐 실을 차례.
선배, 저 스왈로프스키 가까워서.
여기? 가? 지금 제인이랑 태윤이가 미아가 돼서 찾는 겸 쇼핑하는 겸 하고 있습니다. 둘 다 로밍이 안 되는데.
2층 노스페이스에 있답니다.
어? 누가?
제인이가 카톡 왔어요.
2층? 여기 2층이잖아. 태윤이가 오자해서 게임스톱에 들어왔습니다. 어, 피카츄도 있다. 어, 쏘리.